사실 제가 대기실에 잠깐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저는 맞다. 앤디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 말 못해요.
와, 이걸 내가 말할 수 없. 앤디가 지금 가야 돼. 빨리 갔다 와.
알고 싶다.
터졌어요.
갔다 오세요.
<laughs>
빨리 갔다 와.
여러분, 이거 지금 실제 상황입니다.
아까 와일드아이즈 얼마나 열심히
와일드 칠 때 빡 소리가 났었어요.
야, 그 정도 터진 거는 괜찮은데.
기억나요?
윤호 윤호라고 자기 주문을 걸어.
앤디야, 지금 빨리 가서 꼬매고 와.
아니면 거기만 분홍색으로 칠해. 잘 티 안 나게.
저도 사실은 무대 오르기 전에 이미 찢어졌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급하게 꼬매고 나왔어요.
찢어졌네, 살짝.
보이나요?
보여.
보인다, 보인다.
카메라.
네.
옆으로 조금만 더, 옆으로, 옆으로. 최초로, 아, 허벅지. 아, 그러네.
그래서 원래 이게 다리를 쫙 벌리면서 해야 되는 건데 민호가 들어가기 전에 다리 벌리지 말라고 주의를 주더라고요.
와일드
어떻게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민호한테 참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신화 20주년 콘서트에서 멤버들의 옷들이 터지고 있는 장면을 실제로
네, 다시 찢어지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두 눈으로 목격을 하고 계시는 중이고요.
정말 라이브 콘서트답게 지금 라이브 현장이잖아요.
그렇죠.
앤디 씨가 이런 또
다 터지고 난리가 났네요, 지금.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이 위에서 앤디가 꼬매는 걸.
앤디도 터지고.